그때는 내가 알려드렸는데 노래 시작할 때는 얼쑤 하면 좋다 이렇게 합니다. 앞에 나오신 분들한테 그 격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해보시고 또 조금씩 배워가지고 어디 가서 이렇게 못해도 이렇게 그냥 우리 국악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하기가 힘들지 한번 몇 번 해보면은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좀 들어보시고 가사 많은 가사가 있는데 자기 좋아하는 몇 가지만 가지고 나와서 같이 하면 좋습니다. 자, 소리할 때는 제일 먼저 얼쑤 그러면 좋다 그랬다고 그랬죠? 예. 얼쑤! 좋다! 시작합니다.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세계는 맹목행가 부부야 부부야 눈물이 난다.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세대는 맹복인가 후부야 후부후부 눈물이로구나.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세요.
노다
놀다 가서 놀다
가세 놀다 가세 정말 저분들은 놀아가세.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네? 못 오세요? 네. 다 오세요. 이쪽으로 오셔야 돼. 마이크 따로. 자, 박수 시작. 다시 아리랑 시작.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나리가 남네. 아리랑 응응응 아나리가 났네. 간다 못 간다 얼마나 울어서 정거장마다 아기 한강수가 되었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문견세대는 앵고갱자 구구야 구구구야 눈물이 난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창파가 얼마나 넓기에 내 몸이 찾아가도 못 가누나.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12살 먹어서 시집을 갔더니 푸순박이 높아서 발이 발발 떨린다. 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소리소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네 서방님 맹태잡이를 갔는데 바람아 불어라 석 달열만 쉬어라.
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 집 서방님은 오이조 반해를 갔는데 공사너 명고라 새칠팔로만 놀아라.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시어머니 죽으라고 백일기도를 했더니 시어머니 안 죽고 서방놈이 죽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저리 가는 저아가씨 앞가슴 좀 보소. 넝쿨 없는 수박이 두통이나 걸렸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마지막 만년장파에 둥둥둥 뜬대. 어이여차 어이야 비어라 노를 써라. 감사합니다.